오!
뭐야?
이때 조심해, 엄청 크다.
민또야 여기 뒤에 봐봐.
레이저 공격. 아니, 카메라맨?
와, 카메라맨이랑 싸우는 거야?
카메라맨이 지금 공격하고 있어. 오늘 경또랑 해볼 게임은 공포의 엘리베이터라는 게임이에요.
공포게임? 그런데 여기 분위기는 안 무서워 보이는데?
그러게 말이야, 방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서는 그렇게 무섭진 않아.
이 정도면 공포게임 할 수 있겠어.
이 프레디 입속으로 들어가면 시작이래.
입속으로?
들어가 보자.
갑시다.
생각보다 그렇게
뭐야?
뭐지? 뭐야, 저 <laughs> 반반의 유치원에 나오는 그 괴물 아니야?
뭐야?
뭐지?
어!
어어어!
아니!
아니 뭐야? 방금 진짜 무서웠어.
검은색 형체였어.
다시 들어갔다.
민또야 괜찮니?
나 잡아먹혔어. <laughs> 엘리베이터 층이 엄청 많은가 본데?
<laughs> 봤어. 어.
아니 괴물한테 잡아먹어서 이 친구는 대머리가 된 것인가?
아, 네. <laughs> 여기 프레디가 엄청 많네?
<laughs> 이 친구는 왜 머리밖에 없어?
저기야.
장착. <laughs> 어? 바주카가 생겼다.
바주카.
오, 아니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야.
어, 변기! 와, toilet 괴물이다.
잡자. 아, 교주다, 교주.
와!
공격해 얘들아. <laughs> 재밌다.
변기통 부셔!
로켓포 발사.
발사!
와, 체력이 엄청 많아. 오, 경또야 조심해.
오!
아니 이렇게 많은 미사일을 발사하는데도 쓰러질 생각을 안 하잖아.
체력이 안 깎이는데요?
얼굴 쪽에 발사해야 되나? 얼굴 쪽에 발사를 해보세요.
얼굴 쪽, 아!
아, 변기에 공격하면 안 되고 얼굴 쪽에 공격을 해야 돼.
얼굴 공격!
아니 뭐야,
어?
열심히 쏘고 있었는데 이게 시간 안에 못 잡으면 다시 들어오나봐.
끝났네.
어쨌든 대포를 획득했습니다.
대포 획득.
아니 뭐야, 안 나가잖아.
<laughs>
<laughs> 눌러도 안 나가.
그냥 총알이 없는 대포였어.
공포게임인데 되게 재밌었어 지금.
그 다음은 뭔가요?
빨리 문 열어요. 저희 궁금해요. 이러다가 갑자기 TV맨 그런 애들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오! 오, 안 돼! 문 닫아, 문 닫아! 오, 그리메이스 쉐이크.
그리메이스. 어!
그리메이스 쉐이크, 쉐이크 주세요.
쉐이크 없어요?
잠깐, 여기 뭐 주는데?
어! 꼴깍꼴깍꼴깍꼴깍.
<laughs> 뭐야.
<laughs>
주세요.
저기요, 쉐이크 주세요. 목말라요.
자세히 보니까 우리 지금 동료 중에도 여기 그리메이스 쉐이크가 있네.
<laughs> 그리메이스 아기 버전.
여기.
어디 가니?
저기 그리메이스.
어?
어? 아!
오, 왜 저래, 왜 저래?
눈이 바뀌었어.
경또야, 여기 안에 숨어, 숨어.
숨어있어.
진짜 무섭다.
그리메이스가 쉐이크를 먹고 변한 거 아닐까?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올라가자.
아, 쟤도 올라가는데? <laughs> 잠깐 점프해서 올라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일단 우리도 올라가 보자.
가자.
와, 진짜 무섭다. 그리메이스 쉐이크 공포 게임이야? 이 안에 숨어 있으면 못 올라오겠지?
여기에?
잠깐.
<laughs>
<laughs> 무서워.
와, 깜짝이야.
꿈에서 나올 것 같았어.
휴. 결론은 쉐이크는 못 먹었다.
뭐야, 여기 해파리 친구. 너 반반의 유치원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로블록스 세계에 있니?
너 왜 여기 있어?
<laughs> 너무 재밌는데요? 아, 잠깐, 여기 친구들이 다 무섭게 생겼어. 여기 이거 봐봐.
안돼! <laughs>
<laughs> 이 게임 자체가 그냥 공포다.
스키비디 토일렛 또.
마침 대포가 있는데 대포가 안 나가요. 조심해야겠다.
뭐지?
진짜 무섭게 생겼어 얘네도.
쫓아온다.
도망치자, 도망쳐. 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오!
뭐야?
이때 조심해, 엄청 크다.
밑에 여기 뒤에 봐봐.
레이저 공격. 아니, 카메라맨?
와, 카메라맨이랑 싸우는 거야?
카메라맨이 지금 공격하고 있어.
와! <laughs> 이거 완전 재밌다.
와! 카메라맨 이겨라.
카메라맨!
<laughs> 와, 진짜 세다. 저 거대한 스키비디 토일렛이 꼼짝을 못하고 있잖아.
와, 진짜 세네.
아주 좋아요. 오!
와. <laughs>
이 뒤에 숨어있자, 계속.
뒤에 숨어 있어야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카메라맨.
힘내라!
타이탄 카메라맨 언제 오죠?
힘내라!
사인 받고 싶어요. 어디 가는 거야?
이겼다.
벌써 모든 스키비디 괴물들을 물리치진 못했지만, 잠깐, 쟤 뭐야, 쟤 뭐야?
목이 나왔어.
갑자기 엄청 무서워지네. 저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민또 겁쟁이.
여기 나 말고도 다른 친구도 많아요. 휴.
이겼습니다.
와, 게임이 재밌는데 뭔가 좀 무서워. <laughs> 이거 이 친구도 무서워. 방금 봤어?
귀신이요.
여기 지금 이 친구,
왜 이러지?
이 친구도 무섭고, 이 친구도 무섭고.
<laughs> 꿈에 나올 것 같아. 아니, 민또야, 설마 우리 사람이 우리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러게, 다 귀신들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이 친구도 사람.
대머리 친구.
지하철이다.
1등석에 타야 돼.
나도 1등석에 타야지.
여기 앉아야지. 아, 뭐야, 앉는 공간이 없잖아.
어? 와! 방금 뭐였지? 오, entity야.
Entity 괴물.
백룸에 사는 entity 괴물이 갑자기 여기 또 왜 등장한 거지?
지금 기차 위에 있어요.
잠깐, 기차 밑으로 내려왔어요. 다시. 조심하세요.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위로 올라갈 수 있어, 경또야. 아, 이 프레디 친구 왜 이렇게 아까부터 귀엽지? <laughs> 아까부터 계속 계속 눈에 가네, 이쪽으로. 친구야, 이렇게 뛰는 것도 귀엽니? 오! 아, 위에 올라가 있어야겠다.
여기가 안전한 곳이야.
올리! <laughs> 여기 다 개성 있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
너 아만다 친구 아니야?
아, 그러게, 너 살아있었구나. 다행이다.
<laughs> 건강해, 건강하네.
다 엄청 재밌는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
오, 재밌다.
게임도 재밌는데 여기 방에 있는 친구들도 다 재밌어.
여기도 공포 그 자체야.
<laughs> 그러게. 진짜 공포의 엘리베이터다.
이 게임이 재밌는 게 요즘 유행인 것만 나오네?
이건 별로 안 무섭겠다. 뭐지 여기는?
연구실인가?
나 왠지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꼭 SCP 연구실 같지 않아?
어, 진짜.
아차. 안 올라가죠? 왠지 SCP 연구실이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SCP 연구를 시작합니다.
뭐지, 무슨 소리지?
어?
아니, 잠깐만. 쟤 도어즈에 나오는 시크 아니야? 아, 좀 이상한데 시크보다 더 무섭다.
시크인가? 여기 있다.
해골이야.
어!
오!
아니, 친구들을 공격해!
조심해. 도망치자.
이태야! 빨리 빨리!
안돼, 경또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그 바나나 껍질 누가 던졌어?
이태야!
아! 잠깐요. <laughs>
99999999999.
공격력이 무한대야. 오. 도어즈 시크보다 더 무서웠어.
휴.
그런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다 변신을 할 수가 있지? 또 열렸다.
아, 여기 왼쪽에 캐릭터 바꾸는 거 있거든.
아, 이렇게 바꾸는 게 있었네.
어.
하지만 나는 민또가 제일 귀여우니까. 아하.
나도 경또로 할 거야.
저도야.
어, 저기 저기.
여기 어디서 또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레인보우 프렌즈에 나오는 그 잠깐, 잠깐, 뭐야 방금 뭐였지? 방금 슬렌더맨을 본 것 같았는데.
헉! 어, 뒤에 뒤에 뒤에.
돌아다녀보자. 어디 어디? 슬렌더맨 맞다.
어!
와, 외국에서 제일 무섭다는 그 슬렌더맨. 나 도망쳐야겠어요.
진짜 실제로 키가 크네.
이쪽에 비밀 통로가 있어, 경또야. 쭉 올라가 보자. 아이, 뭐야.
올라가는 길이 없어요.
나가자.
아, 깜짝이야.
여기에 슬렌더맨 나타나면 안 돼! 아.
문 열어.
문 열어. 계속 기대가 돼, 이 게임.
그 다음 뭐예요?
여기는 뭐지?
집 아니야?
잠깐, 저기 악마들 이 나타났어.
어!
악마다, 악마다.
저 집으로 한번 몰래 들어가 보자.
들어가자.
이게 악마를 소환하는 의식 아니야? 뭐야 얘.
<laughs> 춤추고 있는데?
<laughs> 요즘 스키비디 토일렛에 TV맨 이런 거 유행하더니 로블록스맨이 있었네.
<laughs>
<laughs> 우리도 악마다. 아니 이게 뭐야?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여기 뭐야? 오!
점보조씨가 <laughs> 더 무서워졌어.
점보조씨다.
도망쳐.
오랜만에 보네, 점보조씨.
반반의 유치원 곧 챕터 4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긴 했는데.
챕터 4 나오면 우리 같이 하자.
알았어. 두 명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하자. 잠깐, 점보조씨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살았다.
<laughs> 휴. 여기는 뭐지?
새로운 곳이다.
강아지인가?
이거 유치원인데?
유치원이라고? 발바닥 엄청 크다.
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공놀이 나도 좀 하자.
공놀이.
이 친구, 아어! 뭐야? 경또야, 인형 조심해, 인형.
아, 알았어.
저 인형한테 잡히면 안 돼.
<laughs>
아, <laughs> 잡히면 끝장이야. 오, 이 친구 똑같은, 아, 아니구나. 유저였어, 유저.
사람이었네.
깜짝이야. 어딨지? 오, <laughs> 아, 이 친구들 공놀이 하느냐고 정신없네.
<laughs> 여기 괴물 있어, 친구들아.
제일 조심해야 돼, 쟤. 잡히는 순간 바로, 오, 안 돼! 안 돼, 경또야! 안 돼! 아! <laughs> 여기는 또 뭐야?
교회 아닌가?
밖으로 지금 못 나가고 있어. 오!
안 돼! 뭐야, 저기 앞에 누가 서 있어.
쟤 누구지?
<laughs>
진짜 못되게 생겼다, 진짜.
유령인가? 몸이 투명하네. 아! 저기 때리지 마세요!
<laughs> 저기, 아! 저기요, 저기요.
<laughs> 또잉 또잉.
무섭진 않지만 아파요.
때리지 마세요! <laughs>
아야! 이렇게 염력을 사용해가지고 이 의자를 전부 다 든 거야?
헉, 공중에 떠 있어.
근데 왜 공격은 방망이 들고 하세요? 저기요.
뚜시 뚜시.
저기요, 때리지 마세요. 근데 좀 맞는 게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
<laughs>
소리가 나쁘지가 않아.
또잉 또잉 또잉.
또잉 또잉 또잉. <laughs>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모자가 돼버렸어. 오! 무서운 귀신만 있는 게 아니라 웃긴 귀신도 있네.
<laughs> 되게 재밌었다.
뭐야 이거?
뭐야, 물범이다.
귀엽다. 되게 동그랗게 생겼네?
안녕.
아기. 아기를 잃어버렸나봐. 잠깐, 저 뭐야?
어?
잠깐 도망쳐. <laughs> 잠깐.
추추찰스 아니야?
추추 찰스.
추추찰스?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잠깐만.
<laughs> 처음에 귀여운 물범은 어디 갔지?
아, <laughs> 조심해.
아, 나 잡으러 온다!
여태까지 나왔던 모든 괴물들이 다 나오고 있어.
아! 잠깐만. <laughs>
이쪽으로 도망쳐, 경또야.
아!
안돼! 안돼! 그 다음은 나잖아. 오! 와, 진짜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공포게임 괴물들이 다 나오고 있어.
<laughs>
살려주세요, 제발. 오,
민태야, 이쪽으로 도망쳐.
알겠어. 엘리베이터 안으로 도망쳐야겠다. 저 안으로 들어가자. 안돼! 안으로 들어갔어.
저기는 못 가겠는데?
<laughs> 여기 숨어 있어야지. 휴. 다시 안으로 저 들어갈게요.
저도 같이 갑시다.
아니, 진짜 신기하다. 우리가 어떻게 여태까지 했던 게임에 나오는 그 괴물들이 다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다 보네.
여기는 반반의 유치원?
오필라버드.
귀여운 오필라버드다. 근데 다가가지마, 경또야. 사람을 잡아먹었어.
위험한가?
위험해.
어!
오,
친구 쓰러졌다.
위쪽으로 가자. 아니, 내가 좋아하는 핀 아니야, 핀.
<laughs> 핀과 제이크의 핀.
이 밑을 손가락 표시로 가리키고 있는데 밑에 뭐 비밀 공간이 있나? 없는데, 핀.
자기야.
<laughs> 오필라버드. 오! 이 나쁜 녀석 감히 경또를 가만두지 않겠어. 널 치킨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아. 여기도 왠지 엄청 무서워 보이는데, 경또야? 뭐지 이거?
검은색 물체가 이거 뭐야?
밟아도 되나?
밟아도 된다.
뭔가 나올 것 같아.
짜잔. <laughs>
거기서 뭔가 나올 것 같아, 경또야.
설마.
오!
아!
오! 오, 저 뭐야, 손 뭐야, 손 진짜 무서워. 잠깐만요. 아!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웬즈데이 주인공인데?
가까이 들어가서 한번 또 보자. 오,
<laughs> 손이 따라다닌다.
저 손가락에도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까 그 사람들이 때리던 건 엄청 안 아팠는데 이 사람이 때린 건 진짜 아파.
왕방망이야.
한 대 맞으면 끝장이야. 이거 봐봐.
또잉.
<laughs> 귀신에게도 계급이 있나봐.
<laughs>
얘는 진짜 강력한 귀신이다. 도망치자. 아!
손가락이 나 쫓아온다.
조심해. 오. 이 손가락 한번 닿아볼까?
손가락은 괜찮지 않나?
손가락은 괜찮아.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경또랑 같이 공포의 엘리베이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여태까지 나왔던 무서운 괴물들이 전부 나왔어요.
요즘 유행하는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도 나오니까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